안녕하세요. JG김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2000년 포스코 생산기술직 면접 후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2000년도 포스코 생산기술직 저희 학원에서 이렇게 4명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자, 일단 스펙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연암공업대학교를 졸업을 하셨고, 그리고 전자전기 계열학과, 네, 그리고 졸업은 2001년 졸업이고요. 졸업 예정자죠. 예정자고 학점은 3.9, 네, 3.9. 자격증은 자, 기재를 안 해서 자격증을 작성을 할 수가 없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나이가 26살. 생산기술직 같은 경우는 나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나이가 26이고 다음 수강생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생 같은 경우, 자, 고등학교를 여수 석유화학고등학교를 나오셨고, 학과는 공정운전. 자, 졸업 연도는 2019년 졸업을 했어요. 졸업하고 1년 뒤에 이제 취업을 하신 거고, <clears throat> 자격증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으세요. 자, 화학 분석, 그리고 환경, 그리고 위험물, 그리고 가스, 공조, 냉동, 그 다음 에너지, 그 다음 정보 처리, 그 다음 컴활 2급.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졸업 후에 공백 기간 동안 준비할 게 딱히 크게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자격증을 많이 취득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이는 20살, 딱 20살. 자, 다음 수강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학생은 광주 폴리텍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clears throat> 학과는 자동차과, 졸업 연도는 2000년도 졸업이고요. 네, 학점은 4.06, 자격증 같은 경우는 네, 기재를 안 하셨네요. 이렇게 합격을 하셨고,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이 학생은 광주 조선이공대, 예, 광주 조선이공대. 얘가 생산직들 여수 쪽 합격하신 분들 보면은 조선이공대 그리고 폴리테크닉 대학 이런 쪽의 합격률이 좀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학과는 생명, 환경, 화공. 네, 그리고 졸업 연도는 2000년, 학점은 4.2, 자격증은 위험물, 가스, 에너지 관리, 그 다음 화학 분석, 이렇게 네 가지 자격증을 취득했고요. 자, 네 분 중에 두 분은 친구 추천으로 오셨어요. 친구 추천으로 저희 학원에 방문을 해 주셨고, 자, 이제 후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A, B, C, D로 이렇게 학생들이 있고요. A 수강생 같은 경우 첫 번째 질문이 교통사고랑 교통사고랑 다시 할게요. 네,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지금은 괜찮은지 이런 질문을 했고요. 굳이 교통사고 내용을 안 쓰셔도 되는데 그 내용을 좀 쓰셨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현재 재직 중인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재직하고 계시는 분이요. 네, 경력 있는 신입사원을 좀 선호한 부분 있는데 그 부분 중 하나고요. 네, 지금까지 포스코 몇 번 지원하고 떨어졌는지. 네, 포스코를 한 번 지원했고 한 번 떨어지고 이번 두 번째 지원을 한 거고요. 그 원인을 찾아 학원에 오셔서 고쳐야 될 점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면접 코칭 후에 제대로 면접을 준비해서 갔고요. 네, 무단 결석도 아니 그 교통사고도 있고 회사 재직도 있고 이런 부분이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를 극복을 했다는 것 또한 마이너스 요인이 무단 결석 이유. 자, 무단 결석까지 있어요. 상당히 선호하지 않는 그런 지원자인데 면접에서 완전 뒤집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가장 힘들었던 점 무엇인지. 자, 여섯 번째, 조직에서 자신이 맡은 역할이 무엇인지 물어봤고요. 약간 2번이랑 좀 비슷하죠. 자, 일곱 번째, 엄마, 아빠 중 누굴 더 존경하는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런 질문이네요. 완전. 여덟 번째, 최근 부모님이랑 외식이나 여행 언제 마지막으로 갔는지. 이거를 물어본 의도가 뭘까요? 아마도 코로나예요. 코로나 영향으로 현재 지금까지도 하고 있지만 거리두기 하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함. 그래서 이 부분도 학원에서 알려줬는데 최근에 간 적이 없다, 코로나 영향으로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라고 이야기했더니 때마침 이런 질문이 나와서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질문을 받으셨고, 다른 지원자 내용 한번 볼게요. 자, 가족 중 본인은 어떤 존재인지 한번 이야기해봐라, 이런 부분이었고, 상사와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부분도 나왔고요. 조직 내 불화가 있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별명이 무엇인가, 별명을 물어봤어요. 별명. 자, 그 다음에 친구들이 본인을 어떤 존재로 보나요? 자, 이게 다섯 번째 질문이고요. 여섯 번째 질문은 산과 염기에 대한 정의를 물어봤어요. 이건 지식적인 분을 물어봤네요. 지식적인 거. 자, 분석기기 아는 것 다 설명해봐라. 그리고 여덟 번째, 화학 직무에 대해서 아는 것 말해봐라. 이분이 이제 화학 관련 학과로 나오다 보니 이런 질문을 좀 한 것 같아요. 자, 다음 세 번째 C 수강생 내용 볼게요. 질문을 꼬리 질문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꼬리 질문 많이 함. 첫 번째, 친구들에게 본인은 어떤 이미지인가요? 다른 사람의 그 이미지, 성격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네요. 그리고 포스코의 어떤 점이 좋나요? 네, 포스코가 어떤 점이 좋은지. 그리고 세 번째, 열정을 가지고 한 일이 있나요? 물어봤고요. 열정. 네 번째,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다섯 번째, 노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예상 질문에 다 나왔어요. 네, 저희 학원에서 준비한 예상 질문대로 다 나와서 쉽게 답변을 했다고 하고, 여기에 대해서 꼬리 질문이 자, 4개 정도 더 추가했다고 합니다. 꼬리 질문. 자, 다음 질문, 다음 수강생 볼게요. 자기소개 시켰고, 두 번째, 지원 동기를 물어봤다네요, 이 학생은. 세 번째, 갈등이 있을 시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물어봤고, 자, 취미와 특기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학과가 다른 금속에 잘 적응할 가능성 있는지 물어봤고요. 여섯 번째, 원하는 직무가 무엇인지. 자, 일곱 번째, 성격의 장단점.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열정적으로 한 일. 이렇게 A, B, C, D 이렇게 질문이 받았고요. 자, 지금 거의 한 70% 정도가 학원에서 준비한 예상 질문지를 기반으로 나왔습니다. 네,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30%는 거의 꼬리 질문 위주로 나온 거고요. 자, 이렇게 준비 철저히 해서 답변했고, 포스코에 떨어졌던 분들도 이렇게 합격을 했습니다. 자, 저희 학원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합격자 명단이 있는데요. 합격자 캡처를 보내주신 분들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여기 이렇게 한 명, 둘, 셋, 네 명 합격을 했고요. 자, 포스코 이렇게 강사님 덕분에 포스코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합격을 하셨고, 자, 다음 확대. 선생님, 저 전에 포스코 1차 면접으로 왔던 땡땡땡 최종 합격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수업 후기를 보면 <clears throat> 총 3번의 수업으로 부족하지 않았나 싶었지만, 하지만 수업하는 대로 하라는 대로 연습을 하다 보니 처음보다 나아지고 마인드 컨트롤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학원의 그 노하우 알려줬고, 이런 식으로 후기, 학원에서 준 예상 면접 질문항과 돌발 면접 문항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후기를 보내주셨고, 자, 다음 원장님 잘 지내시죠? 포스코 최종 면접 합격했습니다. 원장님이 잘 알려주신 민첩성 연습 덕분에 면접 실전에서도 잘 대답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신경 써주셔서 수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합격을 했고요. 다음 볼게요.
이분도 합격을 했고요. 네, 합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2000년도에 이제 이렇게 합격을 네 분이서 했습니다. 네 분. 자, 면접 준비 철저히 하셔야 되고, 본인 혼자 스스로 하기 어렵다 그러면 전문가와 함께 도와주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문의해 주시면 자세하게 면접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면접 포스코 후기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JG 김원장이었습니다.